이 새끼 집 어디지? 안 보이는데?
뭘 챙길 거 다 챙겼나? 챙길 거 다 챙겼어.
아니, 나 존나 중요한 거 내가 다 들고, 나 아무것도 안 챙김. 어디로 갔음?
완전 완전 바깥 해안 쪽인 것 같던데. 저기 20
하버 쪽? 어, 맞다. 이 집인 것 같은데?
빙하집이에요?
어.
겁나 떨어졌다. 헬기 있어요 거기?
어.
아, 거기네.
올아모드인데? 일단 저기 헬기 있는 데다가 뿌리고 시작함.
그 정면으로 쏘면 안 됨. 측면으로 쏴야 됨. 다 죽어요 그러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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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프!
오 씨발. 소위 맞아요 그거? 소위네.
어, 소리 맞아.
뭔 놈의 소위를 이렇게 안 갈 텐데.
괜찮음, 소리 존나 많음. 다시. 쭉 지나가봐, 쭉 지나가봐.
그냥 이렇게 올려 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쏴요. 그러면은 그게 정답이.
이것도 너무 낮은데? 지금 쐈어야 되는데? 어? 맞았다. 이 정도 불 뿌려놨으면 내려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저 창문층을 좀 조심해야 되긴 함.
예.
그 안에 아, 창문층, 창문층.
가장 오반데.
졌어?
기다려 기다려. 보다가
어, 아, 씨발 너무 낮다. 내려주셈. 그냥 씨발 폭 면상에 꼽을라니까. 어야, 루프 있는데?
어? 이겼어.
잡은 듯?
어? 잡았네?
응.
그렇죠?
어우, 쉣.
아이고.
요거로 틈새로 그냥 아니다. 여기
아, 야, 터렛 작업하고 있었네. 발전기로.
하실? 오, 깜짝이야.
나이스 백어.
아, 깜짝이야.
와, 얘 아머드 문이랑 안에 하나 더. 각 죽 같은데? 안 죽어?
점프하면서 쏴야 돼.
어, 씨발, 피 2 남았음.
하나 더 있음. 어, 왔어 왔어. 반대편 반대편 반대편. 다시 돌아왔음. 반대편으로 갔다.
응. 야, 이쪽 째고 있을게.
아니, 오케이 오케이. 쉴드 컷.
글로 나왔어?
아, 예.
야, 이 새끼 침대 콜 존나 빠르네.
그 숨어있는 거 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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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잠깐만, 아민. 아민, 아민. Garage 세 발.
오케이.
아, 여기 침대방이다. 여기부터 조져야 될 것 같은데?
두 명이 얘네 듀오네.
아, 여기 침대 하나는 개거 아니에요.
어, 씨발. 데미지 안 들어갔어.
어? 하나 더?
이거 털 때문에 데미지 안 들어갔음.
어. 어, 여기 태어났다, 여기 태어났다, 여기 태어났다. 숨어 있어봐. 오픈 할 거야, 오픈 할 거야. 아, 받겠다.
아니면 제가 무시하고 뚫게요 그냥.
으흠.
오케이, 메인.
으흠.
로켓 세 발에. 헉, 뭐야 씨.
여기 garage에 한 발 쏘면은 얘 뚫린다 생각하고 나올 것 같은데? 나 한 발만 쏠게. 올라오지 마봐.
오케이 오케이.
나왔다! 나왔어! 나 돼? 두 명이다.
에?
두 명이야. 나 죽었어. <clears throat>
잠깐만, 이 새끼 밖으로 나가는데?
아니, 안에 한 명 있어. 안에 한 명 있어. 밖에 있는 건 딴 놈이야.
에?
두 명이야, 두 명. 안에도 있어. 아, 씨발, 유리창 떼고 나왔어, 미친놈. 나 갈 방법이 없는데. 믿는다. 이거.
나. 어씨.
그, 내 시체에 로켓 있어. 그거 걔가 어떻게 했나?
일단 제가 다 갖고 있어. 뭐.
밀건이라서.
됐다. 메인까지 싹 다 뚫었음. 건차.
근데 문 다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될걸? 문 다는 것도 안 될 수도 있어, 밀건이라서.
<gasps> 철한 박스. 네, 일단 다 없앴고.
침낭이랑 다죠?
로켓 한 줄 반.
한 줄 반?
예. 어떻게 올라가나 이거. 네, 사다리 만들어야겠다.
뭐야, 수영해서 왔다. 역시 씨발. 응, 끄져. 어서 개 지랄이야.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네.
어 씨발 너무 많이 왔.
어어. I'm dead.